해야 되는데 그냥 다 들어가도 됩니다라는 상태로 딱 바늘을 해줬더니 그냥 꾹꾹 눌리면서 가요. 꾹꾹 눌리면서 가면 무조건 일 피는 데미지를 엄청나게 크게 입고 딱 이 차 때 보면은 도로로 말려서 톡 떨어져 있어요. 저는 색소가 들어가지 상처가 너무 많이 나면 오히려 색소 주입이 안 됩니다. 아무리 좋은 색소를 써도요. 네, 똑같은 앞조절로 텐션을 줬으면 특히나 눈썹이 난 쪽은요, 피지도 많고 투명층도 있고 굉장히 기름기도 많은 곳이에요. 그런 부분들은 좀 유수분 제거를 한 다음에, 제거를 해준 다음에 끝부분이 문제잖아요. 그죠? 끝만 디자인을 한 다음 저는 가운데는 삼 피로 시술이 들어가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음, 삼 피, 바디는 삼 피, 끝은 끝 전혀 못 내겠다 싶으면 일 피로 끝을 흐려주면서 각 잡아주고 똑같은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 당기는 거죠. 라인 잡아주면서, 자, 이 속도도 이 정도면 돼요. 너무 빨리 하잖아요. 아날로그 시대의 사람들은요, 일단은 머신기 자체가 손놀림이 굉장히 빨라요. 아날로그 하시는 분들 다 속도 이렇죠? 자, 이렇게 합니다. 일 피 특히 쓰시는 분들도 이렇게 해요. 아시죠? 그죠? 근데 이 정도의 아날로그가 아니고 이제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어, 두 가지의 장점을, 장단점을 다, 장점을 다 가지고 있는 머신기는요, 천천히 색깔 주입을 한 번 들어가더라도 천천히 넣고 구십 도 각도 유지하고요. 자세가 안 나오면 떼어야 돼요. 다시 텐션 잡고 띄고 천천히, 또 띄고 천천히 각 잡아야 돼요. 내가 이 손의 자세와 각을 잡을 때 본인 스스로가 마음속으로 한 삼, 사 단계 나눠요. 삼 단계도 좋아요. 삼 단계도 좋고. 초보자들이 문제가 뭐냐면 눈이면 눈 중앙에서부터 안으로 먼저 들어가 그러잖아요. 들어가서 자, 윙 시술 들어가고 안에서부터 다시 밖으로 빠져. 빠지는 데까지 동선이 한 자리에서 동선이라고 칠게요. 자, 왔다 갔다 갑니다. 자, 겹치고, 자, 박음질처럼 겹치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반 왔으면 다시 반. 그러니까 한 번 왔다 갔다 할 때 두 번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그죠? 그럼 면을 채, 자, 채우면서 가요. 웽 하면서 가요. 가, 그죠? 그러면 안쪽으로 가서 다시 끝을 흐리면서 이 부분이요, 되게 색깔이 안 들어가잖아요. 그죠? 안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기계만 막 넣고 있어요. 텐션을 여기에서 끝에서부터 잡아당겨요. 잡아당긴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왼손이 재정립을 시켜주고 오른손이 당기면서 들어가야, 치면서 들어가야 돼요. 그런 다음에 여기서부터 다시 윙 밖으로 빠져나와야 되는데 여기에서 잠깐 쉬고 또 다시 재정립을 해야 되는데 왼손이 할 일을 제대로 안 해주니까 자꾸 스크래치만 계속 내는 거예요. 오른손이 안 들어가니까. 많이 들어간다고 아이라인 잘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. 정확하게 타공을 하고 정확하게 압을 주면요, 정확한 깊이를 들어가게 되면 굳이 많은 선들이 막 여러 번 들어가지 않아도 된단 말입니다. 특히나 아이라인 일 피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 들어가다 보면요, 여기 근데 깊이가 여기는 막 피나고요, 여기 깊이가 달라서 그래요, 그런 게 아니고 이게 압이 여기 들쑥날쑥해요. 막 한 번 잡았으면 띄고 다시 정립을 해서 다시 잡아야 돼요. 끝을 잡을 때는 끝을 당겨주고 당겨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잡아서 여기 끝 디자인을 믿고 당기다 보면 디자인 다 빠그라지죠. 막 안 보이지. 근데 이 라인선을 믿고 가는 거예요. 내가